보은군 탄부면 벽지길 김춘식.
김자, 춘자, 식씨.
예.
아이고, 참 좋습니다.
부모님은 여기가 고향이고요.
예.
부모님도 여기가 고향이고 우리가 여기서 삼 대가 사 대가 살았어요. 고향인데 못 살고 이래 옛날에 못 살고 그래가지고 제가 부산 가가지고 좀 오래 있었어요. 그래야 있다가 이제 우리 조부께서 이제 농사 힘이 들어서 일을 못 하시니까 네가 손자 제가 와서 농사 좀 지어달라고 막 사정을 하시는 바람에 오십 년 전에 여기 와서 이제 부모님 모시고 이래 살다가 다 돌아가시고 이제 저하고 이제 내우만 지금 살고 있어요.
그럼 혹시 그 형제 자매분 어떻게 될까요? 해, 형제간.
자매는 지금 우리가 어렸을 때 너무 못 살아가지고 형제들이 오남매인데 딸 하나 아들 너인데 전부 다 객지에 나가서 살고 뭐 지금 뭐 부산서도 살고 저기 천안서도 살고 사방이래 헛쳐서 살고 있어요 지금.
예.
참
음, 그리고 지금 어서 그러면 스- 슬하에 자녀는 어떻게 되시죠?
지금 이나, 이, 일남 이녀요.
예. 아, 그렇구나.
그래 큰 애가 이제 여식인데 지금 만 오십이고 다음이 이제 마흔여덟, 마흔 스, 스이 이래 돼요.
학교는 여, 여기서 나오셨어요? 초등학교?
<coughs> 예, 여기서,
괜찮겠죠? 예.
여기서 이제 완전 고향이죠.
그, 혹시 그 학창 여기 된 이렇게 친구 어떻게 아직까지 연락하고 계시는 친구분 계세요?
<coughs> 못 살아가지고 이제 국민학교 여기서
예. 예.
졸업하고 부산 가가지고 살았는데 지금도 뭐 초등학교 동창들하고 모임은 하고 있어요.
예, 예. 아, 그래요.
네, 지금도 그 국민학교 동창들이 이제 참 다 죽고 이제 뭐 <coughs> 한 이십 명씩 됐었는데 다 죽고 지금 다섯 명이 하고 있어요.
아, 몇 분 안 남으셨다, 그죠? 예, 예.
뭐 지금 청주 있고 대전 있고 보은에 있고 이런데 다 떠나고 이제 한 다섯 명밖에 <laughs> 지금도 뭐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만나고 있어요.
아유, 아, 참 좋으시네요, 그죠?
예.
그럼 요즘 그래, 뭐 하고 지냈습니까, 요즘?
저는 농사도 짓고 뭐
예. 다른 활동은 안 하고 계세요? 농, 오로지 농사가?
그렇죠.
아무리 요즘은 농사에 힘이 드시잖아요.
근데 이제 나이가 이제 좀 있고 이러니까 아주 힘든 일은 젊은 사람들한테 맡기고 이제 좀 힘 안 드는 일만 지금 하고 있는데,
예, 그렇죠. 예, 예. 그럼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세요?
건강은 참 제가 담배를 한 사십 년 가까이 피웠어요. 군대 갈 때 육십구 년도에 갔는데 칠십 년도 초반에 이제 제대로 했는데, 옛날에는 좀 그 군대에 가면 담배를 배급을 줬어요.
예. 그런데 그렇게, 예, 예, 예.
어, 가만 보니까 그때는 담배를 안 피웠거든요. 가만히 보니까 담배 피, 내한테 들어오는 담배도 전우들이 주니까 가들은 담배를 피우면서 휴식을 하더라고요.
아, 예.
그런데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. 계속 담배 안 피는 사람 일만 하고 훈련 받았는데도 휴식 시간을 담배 안 피우는 사람은 시간이 작고 담배 피우는 사람은 담배 참을 주더라고요.
아이고, 예.
아따 이거 봐라, 이게 나도 담배를 피워야 되겠다. 그때부터 피운 게 한 사십 년 인기 피웠어요. 그래가지고 그 피우다가 이, 뭐 계속 피웠죠. 그랬는데 이제 한 일 년 조금 안 됐어요. 이제 담배 끊은 지가.
끊, 끊으시, 아이, 잘하셨네요.
그러니까 좀 건강에는 확실히 좋더라고요.
예. 혹- 혹시 그러면은, 누구, 어떤 분을, 한 분을 누구 만나고 싶으신 분 안 계, 없을까요?
아, 있, 있긴 하죠. 있긴 한데 소식도 모르고
예, 예. 그냥 그분한테 만약 편지를 쓰신다면은 어떻게 쓰시고 싶을까요?
참 옛날에 없을 때 참 둘도 없는 친구 하나 있긴, 있긴 있었어요.
예, 예, 예,
있는데 나이가 들고 서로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그때 연락이 끊겼는데 그만 영 끝 연락이 안 되고 그 그런데 그 사람을 만나고 싶어도 뭐 연락처도 없지 어디가 사는지도 모르겠지.
예.
저하고 나이가 같아요. 같은데 그놈이 참 둘도 없는 친구였었는데 영 죽었는지 살았는지 지금 예, 만날 수가 없어요.
참 안타깝다, 그죠? 좋은, 저, 혹시나 인연이 다음에 또 만나겠죠, 그죠? 예, 그걸 한번 저도 기다려 볼게요.
<laughs> 예.
그리고 이제 우리 진짜 어린씨께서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본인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본인한테 칭찬을 한번 해주세요.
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아프진 않았어요. 나 앞으로도 뭐 좀 건강하게 이래 참 죽을 때까지 크게 아프지 않고 애들한테 피해 안 지키고 살다가 큰 아픔 없이 이 끝 죽으면 그게 제일 소원이지요 뭐.
예.